문재인 대통령이 워싱턴에 도착해 3박 4일간의 미국 실무 방문에 나섰습니다. 임기를 1년도 채 남겨두지 않은 문재인 대통령은 취임한 지 100일을 갓 넘긴 조 바이든 대통령과 금요일 첫 백악관 한미정상회담을 갖습니다. 이에 앞서 문 대통령은 공식 일정의 첫날인 20일 오전 알링턴 국립묘지를 찾아 무명용사의 묘에 헌화합니다. 같은 날 오후에는 연방의사당을 방문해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을 비롯한 하원 지도부와 간담회를 열게 됩니다. 21일 금요일 오전에는 백악관에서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을 접견하고 이어 오후에는 조 바이든 대통령과 정상회담에 이어 공동 기자회견도 갖게 됩니다. 문 대통령은 백악관 일정이 끝나면 워싱턴 한국전쟁 기념공원에 건립되는 한국전 전사자 추모의 벽 착공식에 참석합니다. 방미 마지막 날인 토요일 22일 오전에는 미국 최초의 흑인 추기경인 월턴 그레고리 추기경을 면담하고 조지아주 애틀란타로 이동해 동행하고 있는 최태원 회장과 함께 SK이노베이션 공장을 방문한 후 귀국길에 오릅니다. 문 대통령과 바이든 대통령의 첫 정상회담에서는 특히 백신 수급을 위한 미국과의 백신 파트너십이 주요 의제로 꼽히고 있어 한국이 얼마나 미국의 협력을 얻어낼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최근 발표한 6월 말까지 백신 8천만 도스의 외국 수출에 한국에 얼마나 할당할지, 원료 공급과 위탁 생산으로 한국이 백신 생산의 글로벌 허브가 되도록 협력할지 결정될 것으로 보여 주시되고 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의 새 대북 정책이 나온 만큼 싱가포르 첫 북미 정상회담의 합의를 유지하며 한반도의 비핵화, 평화정착, 새로운 관계 구축을 위한 대화와 협상을 조속히 재개시키는 공조 방안을 중점 논의할 것으로 예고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